3분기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으로 K밸류업의 황제임을 증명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강력한 엔진과 SMR이라는 미래까지 장착한 기업, 바로 삼성물산입니다. 2025년 분석일 기준 주가 22만 7천원. AI는 2025년 3분기 실적이 삼성물산이 단순한 건설주나 지주회사가 아닌 고성장, 바이오 및 미래, 에너지, 기업의 가치를 품은 복합성장 기업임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신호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삼성물산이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삼성물산은 건설, 상사, 패션, 리조트 부문과 함께 핵심 자회사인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전자 지분을 보유한 삼성그룹의 사실상 지주회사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AI가 분석한 삼성물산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 강력 매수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AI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PBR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 지주회사 특성상 SOTP 분석이 핵심이며 현재 주가는 보유 지분 가치 대비 여전히 저평가 상태입니다. 목표 주가 AI가 보고서의 SOTP 분석을 검증한 결과 12개월 목표 주가는 28만원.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23%의 높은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AI가 확인한 바 연간 최소 2,000원의 배당을 보장하며 2025년에는 2,600원 이상이 예상됩니다. 또한 보유 자사주 전량 소각이라는 파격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실행 중입니다. AI가 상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회사의 성장 엔진이 건설에서 바이오로 완벽하게 전환되었고 주주환원이라는 강력한 의지가 고질적인 지주사 할인을 깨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바이오가 이끌다 AI가 분석한 2025년 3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매출액 10조 1,510억 원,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6%, 영업이익 9,940억 원, 전년 동기 대비 35% 폭증. 매출은 정체했는데 이익이 폭증한 이유는 건설 부문의 부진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벌어들인 7,223억 원의 경이적인 영업이익이 모두 상쇄하고도 남았기 때문입니다. AI는 이것이 삼성물산의 이익 체력이 바이오 중심으로 완벽하게 재편되었음을 증명한다고 분석합니다. 둘째, SMR과 수소라는 차세대 엔진 장착. 삼성물산은 미래 에너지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SMR 소형 모듈 원전 미국 뉴스케일 파워의 핵심 파트너로서 미국 정부가 인증한 유일한 SMR 기술의 상용화 프로젝트 TVA에 참여합니다. 수소 오만, 칠레 등에서 그린 수소 암모니아 프로젝트를 주도하며 생산 운송 활용에 이르는 전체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셋째, 역대급 주주환원, 자신감의 증명. 회사는 연간 최소 2,000원의 배당을 보장하며 보유 자사주 전량 13.2%를 5년간 분할 소각하는 파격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이행 중입니다. AI는 이것이 미래 성장에 대한 경영진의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이자 주가의 하방을 지지하는 가장 강력한 안전판이라고 분석합니다. 자, 그럼 AI가 분석한 삼성물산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 강력 매수입니다. AI 분석 결과 삼성물산은 바이오라는 압도적인 현재 성장 엔진과 SMR 수소라는 거대한 미래 성장 엔진을 모두 장착했으며 강력한 주주환원으로 무장한 K밸류업의 진정한 대장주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AI는 현재 주가 22만 7천원은 SOTP 분석 결과 바이오와 신사업의 가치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했으며 지주사 할인이 과도하게 적용된 저평가 상태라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삼성물산은 AI 분석 결과 시장의 낡은 인식이 만들어낸 최고의 투자 기회, 지금은 건설주가 아닌 바이오에너지 성장주에 투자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가치 및 배당 투자자의 경우 SOTP 대비 저평가 매력과 강력한 주주환원 정책 배당 소각에 주목해야 합니다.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로 펀더멘털이 증명된 지금이 매우 매력적인 진입 구간입니다. 1차 목표 주가는 28만원 23% 상승 여력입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안정적인 배당 정책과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가 주가의 하방을 지지합니다. 기술적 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며 안정적인 성장을 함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